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맞춤 상품. 여기에 이렇게 딱 떴는데 한번 다 사가지고 한번 까볼 건데, 오늘 50% 쿠폰 때문에 사실상 사는 거야.
와우. 맛 좀 볼까요, 이것들?
그래가지고 요번에 누구를 좀 사면 좋을까요?
그러게 한번 트는 거 보고.
이거 돈이 없어서 못 사는데요.
다 산다고 했으면서
안 사겠습니다.
좀 별론가요?
예. 예, 사실 뭐 재미도 없는 팩이고
아하.
찐 메인팩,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 VIP 상자까지 한번 까보겠습니다.
야, VIP들한테는 뭘 줄까요, 우리한테?
그렇습니다. 골드 상자 일단. 골드! 돈.
맛없다.
골플. 플래티넘은 돈.
조금 더 맛있네.
다이아는 돈. 뭐야? VIP? 올돈은 아니겠죠 설마? VIP? VIP 플러스입니다. 여기는 좀 맛있어요 선수팩들이.
그렇습니다. 제발.
돈 나오지 마라 제발! 아 씨발 장난치나 게임. 이러니까 지금 VIP들이 다 떠나는 것 같네요.
하. 아씨.
자, 그래갖고 얼마 정도 줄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너스로 그래도 한 1조는 넘게 주지 않을까.
어허, 1조 넘게 나왔다.
1조 6천억 정도 나온 것 같은데요. 1조 6천억.
Good good.
자, 이제 하나에 만원짜리 팩.
에, 이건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는데?
만원의 기적 한번 보여주나? 만원의 기적.
아하, 뭐가 나올지요.
불꽃, 챔스, 잉글랜드, RB, 아스톤빌라,
잉글랜드 RB 누구십니까?
콘사.
에이.
만원에 3천억. 300배. 팔리면 나밴.
팔리긴 한다.
팔리네. 다행이네요. 자, 이제 찐 main of the main. 여기서 만약 9강이 뜨면 legend of legend다. 자, 챔피언스 리그 금카팩. 여기서 100조 이상 뜨면 호날두 7카 도전 갑니다.
와하하, 발롱도 7카다.
발롱도 7카 도전. 나와봅시다. 여기서 저는 이게 10만원짜리잖아. 5조 이상만 먹자. 5조 이상만 먹자.
알겠습니다.
FGC 한번 가보세요.
이렇게 중요한 걸 나한테 넘긴다.
예. 여기서 솔직히 말하면 챔스보다 TOTY 뜨는 게 더 비싸.
알겠습니다.
TOTY 한번 띄워보세요.
하나, 둘, 셋.
가자!
자, 일단 시즌 확인하고 넘어갑시다.
아, UT, UT, UT.
UT네. 잡시즌 포함이네요. 아, 조금 아쉽네. 난 챔스랑 TOTY만 뜨는 줄 알았는데.
에. 이러면 좀 너무했다.
일단은 한번 봅시다. 128?
어? 높은 것 같은데요?
128이면 좀 높은 것 같은데?
누군지?
로마? 일단 스피드가 느린데 근데?
<laughs> 6조!
6조?
6조 4천억!
아니 씨부레 나쁘진 않은데 좀 아쉽네. 128 치고는.
뭐 5조 넘는데 그냥 넘었다?
아니 원래 12조였는데 이 친구가 좀 불쌍하게 됐어. 패키지에서 풀려서.
반값이 됐네요.
풀 스탯 한번 보면 이거 뮌헨에 쓸 수 있나? 나쁘지 않은데 이거?
조금, 에.
실사용 매물인데 이거 오를 것 같긴 합니다.
그렇습니다. 나이스.
대충 뭐 6조 3천억 가져가라. 뭐 재밌는 거 하나라도 합시다. 약간 1일 1 컨텐츠 느낌으로 가자. 요거 일단 끝까지 간 다음에 코스티치. 아, 이거 강화 하나 아깝다. 강화 딱 강화 뭐 가볼까요?
강화부스트 갔네? 강화부스트 하나? 돈이 없네, 근데 가기엔.
걔 이름 뭐야? 튀람. 튀람 혹시 매물 있나? 요거 한번 때릴까요?
금카? 아야.
아니요, 7카.
아하, 7카? 발롱두로 갔으면 어떻게 됐을까?
발롱두를 갔으면 어떻게 됐을까? 요 친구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재료를 먹어야 되니까 상자 까주시고. 발롱두 갔으면 붙었을까?
그렇습니다. 발롱두 7카를 굉장히 가고 싶은데 지금 참고 있거든. 날아가면 끝장이니까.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만약에 이 똥 친구
아, 근데 똥팩 100개 까면 뭐 나온지 한번 볼까? 이벤트 팩 그냥 100개 한번 까볼 건데, 여기서 1조 넘는 거 설마 하나 주나?
연속 개봉
이벤트의 기적? 무과금들의 기적을 한번 보여주나 넥슨이?
1000억 넘는 건 나오겠지.
1000억 무조건 넘죠. 예. 리턴
웨일즈 S2E
누굽니까? 이얼러시 금칸가 설마? 7카. 아, 1000억.
당연히까지 아니고 겨우 넘었다.
그러게요. 하하, 이거 무과금들은 확실히 돈 벌기가 좀 힘들겠네.
턱걸이다.
자, 튀람 형님 한번 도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그냥 나온 걸로 딱 가면 깔끔 스무디 킹합니다.
오호. 봅시다 제발.
여기서 붙으면 거의 7조! 붙으면 금카 도전 간다.
붙으면 이거 발롱도 7카 붙은 느낌?
진짜 간다. 가자! 릴리앙 튀람! 7카 도전인데 제발! 백!
자, 갔으면 안 되겠다.
역시 이렇게 발롱두를 가지 말라는 신의 계시였네요.
감 돈 다 날린다 이.
이 친구를 갔다면 잣됐다.
예.
이렇게 볼 수 있네요. 10카 도전? 강화 등급 보호? 얼마 들어?
40조. 더럽게 비싸네요. 자, 요거 그럼 끝내고 마지막 강화 백금 강화 한번 가봅시다. 900억인데 필리피 코스티치. 둘이 한 번씩 가서 붙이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붙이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저 먼저 갈게요.
예. 마음대로 하시오. 오, 기기가.
필리피 코스티치 백금 도전 가보자. 백금을 준비했습니다. 가자! 과연 어떻게 될지 궁금한데 내가 볼 때 이거 붙었어.
타!
아! FG 안 가보세요.
백금을 붙여본 사람만 또 안다는 말이 있잖아.
어허.
제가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백금을 붙인다라. 여기 상남자 테스트 갑시다.
확률 낮게 갈까요? 확률 1%가 있는데
하지 말래요?
해볼까요?
하지 말래요? 야, 이거 누르면 어떡하냐! 러시안 룰렛이다! 아! 보호됐다. 오, 이렇게 하면 훨씬 긴장되네.
네. 뭐 그래도 안 붙네.
돈 몇 억 아꼈다.
예.
네, 그래갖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래가지고 아하, 지른 거 다 날아간 것 같은데요. 좀 짜증이 나네요. 그건 아니네요. 6조 떴으니까.
예.
어디 갔어 그거? 아, 내놨구나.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